지난화 이야기.
옥규 훈이 지금까지 너무 즐거웠고 달이랑 라테 꼭 막아줘.
걱정 마. 어떻게든 방해 못하게 막을 테니까.
아, 즐거웠어. 블던, 미요. 잠시 나와줄래?
어, 음.
부적조술, 터지는 부적, 개.
이게 무슨... 설마 블던 미호가? 블던, 미요, 진짜...
어, 블던이랑 미호가 나간 거야?
그런 거 같아.
우리가 막아도 소용없었어. 얼른, 얼른 가서 말리자.
지금부터 마을 중앙으로 간다면 반드시 말릴 수 있어.
응.
가자. 옥규, 훈. 혹시 블던이랑 미요 봤어?
어, 봤어.
정말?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 알려줄 수 있어?
미안.
어?
알려주지 못할 것 같아. 미안해.
너희 정말 그럴 거야? 블던이랑 미호 죽는 걸 보고만 있을 거냐고.
블던이랑 미호가 부탁한 거야. 이해해줘.
이해? 친구가 죽는다는데 이해하라고? 너희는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난 그럴 수 없어. 알려주기 싫다면 비켜.
그럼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 비켜.
미안. 그것도 힘들 것 같아.
뭐?
진심으로 미안해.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그림자 10종 연법술. 박도.
우리랑 싸우면서까지 블던이랑 미호의 희생을 돕겠다는 거지?
음,
알겠어. 나도 진심으로 싸울 테니까 그렇게 알아. 80%.
자루주법. 대식가, 도와줘.
결국 싸우게 되는구나.
우리가 절대 이길 수 없겠지만 최선을 다해보자.
아,
암전, 흑작도!
부적조술, 터지는 부적, 개.
흑섬.
휘두르기.
<coughs>
으, 젠장.
너희가 비키지 않는다면 너희를 계속해서 다치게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 이쯤에서 곱게 비켜줘.
맞아. 너희가 이렇게까지 우릴 말릴 필요가 없잖아. 다 같이 핵을 막자고.
음?
자, 그리고 여기 어때?
여긴 뭔데?
아, 여긴 별거 아니야? 그냥 나 마음 심란할 때 오는 곳.
어?
왜 여기 봐봐 한번. 경치 예쁘지 않아?
너 설마 목숨을 건 술식을 사용할 생각이냐?
그거 말곤 방법이 없잖아. 이대로 죽는 건 억울할 테고.
그렇긴 하지만
하겠다는 걸로 알게. 부탁한다.
지 마음대로네. 알겠으니 한방 먹여보자.
하, 도끼조술. 흑사. 흑사의 독.
그만, 포기해. 너희는 우리 막지 못해. 마지막 기회야.
제발, 제발 비켜줘.
<coughs> 달, 라테, 나도 그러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고. 영역전개, 감압 압예정.
영역전개까지. 결국 끝까지 해보자는 거지.
블던과 미호의 마지막 부탁이야. 이해해줘.
더 이상 봐주는 것 따위 없어. 꺼져.
<coughs> 블던, 미요, 꼭 핵을 막아줘. <coughs>
영역 전개까지? 훈아, 너도 계속 날 막을 거지?
아,
알겠어. 그럼 더 이상 네가 다쳐도 난 책임 안 져.
하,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터져라, 부적.
으, 뭐야, 언제 공격을.
아까 싸울 때 너 등 뒤에 부적을 붙였거든.
뭐?
부적조술, 부적이동,
어?
부적조술, 부적춤.
으, 으, 으,
한 번 더, 부적춤!
으, 으, 으.
이럴수록 우리만 힘든 거 알잖아. 이쯤 하자.
이렇게까지 우릴 막는 이유가 대체 뭐야?
이유!
블던과 미호의 마지막 부탁이니까.
그래? 마지막 부탁. 알겠어. 그 부탁 산산조각 내줄게. 찌르기.
7시라면 지금부터 1분밖에 남지 않았네.
그러게.
달이랑 라테가 오지 않고 있는 거 보니 옥규랑 훈이가 잘 막아주고 있나 보다.
믿을만한 녀석들이잖아.
그치. 미호야.
어?
애기 때부터 죽는 상황까지 함께 해줘서 고맙다.
죽으려니 우글거리는 말만 해대네. 나도 고맙다. 내 성격 생각보다 차가운데 항상 이해해줘서.
<laughs> 어, 온다.
그렇네. 해볼까?
응. 장막조술. 장막!
도끼주술, 백사의 독.
장막이 밀려나고 있어.
버텨, 버텨야 해. 백사의 독.
핵이 너무 강해. 이대로는 무리야. 미호, 방법은 이것뿐이야.
어?
장막 해제.
어?
장막 조술. 장막!
너 설마.
응, 부탁할게, 미호.
하, 응. 도끼주술, 자독.
<laughs>
어.
어, 블던아, 미호야.
미안해, 얘들아.
그럴 리 없어. 어째서 핵이 막힌 거냐고.
미호야, 블던아. 믿기 싫어. 믿기 싫다고!
블던, 미호.
막았다. <laughs>
달, 꼭 섭이를 막아줘.